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의 핵심 정보만 쭉정이 정보들 싹 다 걸러내고 핵심만 전달드리는 삼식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수익률만이 투자 실력을 인정할 수 있는 지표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솔라나, 아발란체, 시아코인, 블러, 체인링크, 오브스, 메타디움, 비트코인 골드, 도지코인, 리플, 시바이누, 그리고 미나 등등등 수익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대박인 게 이 수익률을 만드는데 딱 삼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삼 개월만 잘 따라오신다고 하시면 이런 수익률 갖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안 따라할 이유가 없겠죠. 실제로 제가 비트코인 골드를 여기 상승 채널 하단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잠깐 보시면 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까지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저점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 돌파를 한 다음 상승 평행 채널 만들면서 개인들의 손익절 물량을 이렇게 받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만 팔천 원 요 구간까지 상승을 하다가 이티에프 승인 발표 임박해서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강한 슈팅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세요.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여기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예상 시나리오대로 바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만 팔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이어나가다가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 영상만 보셔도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제가 비트코인 골드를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 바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해서 목표가 삼만 칠천 원 부근까지 도달해서 총 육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비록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소식으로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오기는 했지만 일단 깔끔하게 정리하고 후속주 들어가서 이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요 구간까지 상승을 나왔던 것보다 더 큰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십육일 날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소통방에서 잡아드렸고 영상 보시고 다음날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카톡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카톡 잠깐 보시면 이십칠일 날 수요일 날 행복마음사랑님께서 안녕하세요. 삼십일 번 오늘 추천 종목 있을까요? 해서 제가 비트코인 골드를 이만 삼천삼백 원에 매수가 추천드렸고 삼만 칠천 원 목표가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이분께서 저한테 카톡 보내주셨을 때 수익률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분 보시면 제주도에서 중고차 하시고 계시는 구현준 팀장님 이십칠일 날 마찬가지로 일 번 히든 종목 저한테 카톡 보내주셔서 매수가 이만 삼천삼백 원 목표가 삼만 칠천 원 손절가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이분께서도 삼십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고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아스타코인 오늘 당장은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지만 단순 조정으로 현재 추세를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단기간에 추가 폭등 무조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정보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여기 링크로 들어오셔서 받아가시고요.
자, 이렇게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매일같이 공유해 드린 결과 삼식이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지금 이렇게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반감기라는 초대형 이벤트를 앞둔 현재 시장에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지 않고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돈 벌 수 있는 좋은 기회 다 날려버리고 있는 겁니다. 삼식이의 정보방에서는 그렇게 바쁜 분들을 대신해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까지 완벽하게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소통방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그냥 사고 파는 것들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이번 반감기를 인생 역전 기회로 잡아보자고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코인을 살펴봐야 되는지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급등 예상 코인은 스트라티스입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작년 알트 불장이었던 시월에 엄청난 펌핑을 주고 나서 세력들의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상승분을 싹 다 반납한 다음에 그 이후부터 천천히 개미털기를 하면서 꾸준하게 우상향 흐름 이어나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상승 평행 채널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회복했다가 또 이탈하는 엄청난 변동폭을 보여주면서 세력들의 핸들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삼일 기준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급락과 동시에 쭉 한번 여기까지 뺐다가 그 아래 꼬리에서 누군가 다 받아주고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바로 one-way로 평행 채널 추세 상단까지 올려주는 모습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지속적으로 내려왔는데 거래량이 딱히 실린 건 없죠. 그러면은 여기서 물량을 받은 세력들이 수익 실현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개미털기를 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저점에 여기 내려오니까 또 한번 누가 받고 이렇게 슬금슬금 들어 올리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번에 또 어떻게 움직일 것 같아요? 현재 수렴 구간에서 이탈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또 세력 형님들이 물량을 받은 다음 상승이 나오는 흐름 나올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구간에서 추가 하락 나올 거기 때문에 당장에 매수 들어가실 필요가 없고 여기 천삼백 원 부근에서 지지받는 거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들어가시면 호구예요. 아셨죠? 정확한 매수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오셔서 매수가 받으신 다음 수익으로 꼭 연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식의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코인들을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전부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 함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딱 일주일만 여러분들 지켜보시다가 안 맞으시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